자, 부동산 관련 세금인데 사업을 해서 좀 여유 자금이 생겼다라고 하면 대부분 우리 부동산에 많이 투자를 하죠. 그래서 이제 부동산 관련 세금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는데, 부동산을 취득했을 때 그때 부담하는 세금이 취득세예요. 과거에는 취득세하고 등록세하고 따로따로 과세를 했는데 이천십일 년부터 등록세를 취득세에 통합을 시켜버렸어. 자, 취득세는 토지, 건축물, 어떤 부동산하고 차량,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차 사면은 취득세 낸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골프 회원권, 그다음에 헬스클럽 회원권 이런 것들, 종합체육시설 회원권 등의 취득에 대해서 과세하는 지방세다. 지방세의 반대말이 뭐예요? 국세죠. 우리가 지금까지 어떤 소득세나 법인세들은 다 국가에서 매기는 세금이고, 이 취득세는 지방자치단체에서 매기는 세금이다. 취득세는 취득 후 육십 일 이내에 신고 납부하는데, 그게 이제 농어촌 특별세나 지방교육세가 포함이 돼. 근데 이제 여기에 시나 군이나 구청에다 늘 신고 납부하면 돼요. 근데 이제 취득세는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차량을 샀다 그러면 차량을 판 영업사원 있잖아요. 그죠? 골프 회원권을 사다 그러면 골프 회원권을 팔았던 영업사원들이 다 알아서 다 이거 대행을 해주죠. 이런 것들을. 헬스클럽 회원권도 마찬가지고. 자, 근데 취득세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가지 어, 기억을 할 게, 여기 등기라는 걸 얘기를 들어봤죠. 뭐냐? 동산은 말이에요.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주인이야. 그렇죠? 물론 남의 걸 갖고 있으면 그건 도둑놈이지. 근데 부동산은 말이에요. 이 소유권을 확인할 방법이 없어. 그래서 나라 장부에다가 이렇게 기록을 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이제 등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우리 차량 같은 거, 응? 이런 것들은 이제 구청에다 어떻게 돼요? 등록을 하는 거죠. 그죠? 어. 저게 이제 사고가 나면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등록을 한다 하는 건데, 자, 이렇게 등기나 등록을 하잖아요. 그러면 국공채를 강제로 매입하라고 얘기해요. 등기소나 등록을 하는 데서. 그, 그걸 보면 국공채가 예를 들어 금액이 일억인데 이게 이자율이 굉장히 싸, 낮아. 그 시세가 한 팔천만 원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거 얼마에 사라고 그러냐? 일억 주고 사래. 그러면 여러분들 같으면 사겠어요? 안 사겠어요? 안 사지. 야, 팔천만 원인데 왜 내가 일억 주고 사냐 이거야. 그래서 안 사겠다 라고 얘기하면 등기 안 해줘. 어? 등기를 안 해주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이렇게 사는데, 요, 그러면 이 차익만큼 내가 손해 나잖아요. 그죠? 어차피 이걸 부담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이 차익만큼은 해당 자산의 취득 원가에다가 플러스 해야 될 거다 생각하면 되지. 예? 예를 들어서 내가 어? 토지를 뭐 예를 들어 삼억짜리를 샀다라고 했을 때, 등기했을 때 요 이천만 원 차익이 났으면 토지 금액이 얼마다? 삼억 이천으로 봐야 되죠. 토지 취득 원가가. 아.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그러면 이 국공채를 요 시세대로 팔천만 원에 사가지고 갖고 있냐? 그건 아니죠. 대부분 이 차액만 부담을 하게 돼요. 어? 그 다음 또 이 부동산 취득과 관련해서 이 부동산 취득에 소요된 자금 출조 조사를 어, 받게 되는데, 취득 자금이 십억 원 미만이면 팔십 퍼센트 이상 소명을 해야 돼. 예를 들어서 오억이다 그러면 얼마 소명을 해야 돼? 그렇죠. 사억을 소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취득 자금이 십억 원 이상이다 그러면 전체 금액에서 이억을 차감한 금액. 자, 십오억 원이다 그러면 이억 빼면 얼마에? 십삼억에 대해서 소명을 해야 돼. 소명을 못하면 어떻게 돼? 그래요. 증여세를 얻어먹게 돼. 네 누구한테 증여받았지? 그래서 증여세 물어야 된단 말이야. 응? 자, 그런데 이때 이제 여러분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집을 샀을 때 오억짜리 아파트를 샀는데 사억을 이렇게 해명을 해야 돼? 그럼 지금까지 받았던 월급 받은 거, 그지? 그 다음에 지금까지 사업을 해서 벌었던 소득에 대해서 증명, 증명을 하는데 하다 보니까 부족하네. 응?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대부분 이 부채증명서를 하는 게 어, 특수관계인한테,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이나 뭐 형제, 형제 자매한테 차입을 한 걸로 해서 이 차입 계약서를 제출을 하면 대부분 다 웬만큼은 다 이해를 해줘요. 우리 납, 상식적으로 납득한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말도 안 되는 금액이다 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뭐 세 살짜리 애한테 십오억짜리 무슨 뭐, 어? 부동산을, 어, 부동산이 취득이 됐다라고 하면 그건 뭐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 그 경우는 제가 철저하게 소명을 하겠지만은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렇게 차입 계약서로 소명이 되니까, 아, 그거 하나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소명을 할 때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이제 부동산 보유했을 때 세금은 크게 두 가지인데 재산세하고 종합부동산세예요. 재산세는 유월 일일 현재 예, 토지, 건축물, 주택 등을 소유한 자인데 다 납세 고지서를 발부를 하죠. 어, 그래서 칠월 중순에 한 번, 또 구월 중순 중하순에 한 번 이렇게. 종합부동산세는 이 부동산 중에 일정 금액을 초과하는 주택이나 토지를 보유하고 있는 자다 하는 얘기예요. 이것도 납세 고지서를 발부를 하는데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 발부해서 납부를 하게 돼요. 자, 부동산 양도시의 세금인데 우리 이거는 양도소득세를 내죠. 그죠? 우리 소득세에 대해서 말이에요. 소득세에 대해서 종합소득이 있고 또 뭐가 있었어요? 퇴직소득이 있고 또 양도소득이 있고 하는 얘기인데, 이게 퇴직소득하고 양도소득은 수년에 걸쳐서 한 번씩 발생하는 거죠. 자주 발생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십 년간 근무했다가 퇴직한다든지, 부동산도 최소한 몇 년 이상 보유했다가 퇴직, 퇴직, 어, 저, 양도한다든지 이렇게. 예. 종합소득은 일상적으로 매년 반복적으로 발생한 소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그래서 이 지금 양도소득은 종합소득하고 또 퇴직소득하고 이렇게 분류해서 과세를 한다라는 얘기 했었죠. 그죠? 어. 자, 그러면 이제 이 양도소득에 대한 얘기인데, 양도소득에 대한 거. 이게 대상이 뭐냐? 토지 건물, 그다음에 부동산에 관한 권리인데 아파트 당첨금 같은 거, 그다음에 골프장 회원권, 또 헬스클럽 회원권 이런 것들. 자, 비상장 주식. 우리 상장 주식은 말이에요. 세금이 일반적으로 세금을 안 낸다 생각하면 돼요. 근데 비상장 주식에 대해서는 요 양도소득세를 과세를 하기 때문에 이거 주의해야 돼. 비상장 주식에 대해서는. 자, 이거는 그러니까 비상장 주식은 부동산이 아니잖아요. 그죠? 부동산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양도소득에 포함을 시켜서 세금을 매기니까 그거 하나 주의하고, 그 다음에 일 세대 일 주택을 삼 년 이상 보유하게 되면 세금을 내질 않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일 세대가 누구고 일 주택이 뭐고 또 삼 년이라는 기, 기간 자체가 케이스마다 엄청나게 다양한, 다양하기 때문에 요거를 일적으로 내가 설명하기가 곤란해요. 인터넷에서 찾아봐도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 설명이 다 자세하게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부딪혔을 때, 실제 상황에 부딪혔을 때 한번 참조해서 확인해 보면 될 것이고, 자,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소득에 대한 비과세인데, 이게 부동산 경기가 워낙 침체되다 보니까 보유기간 삼 년에서 보유기간이 이 년으로 축소가 됐어요. 이거 하나 참조하시고, 양도차익은 원칙이 실지거래가액인데 이게 확인하기 어려울 때 기준시가를 하는데, 기준시가라는 게 국가에서 그냥, 어, 대략, 어, 재산의 가치를 매겨놓은 걸 말하는데, 여러분들 토지 공시지가라는 거 들어봤죠? 그죠? 개별 공시지가. 이게 기준시가의 대표적인 사례야. 예. 응? 그 다음에 이제 이 양도소득에 대해서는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이월 이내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칠월 달에 팔았다라고 하면 말일 이월 이내니까 구월 말까지, 그죠? 구월 말까지 예정신고를 하는데, 예정신고를 하면은 십 퍼센트만큼 세금을 깎아줘요. 이렇게. 그럼 만약 이때 예정신고를 못했다. 그럼 다음 연도 오월 달에 확정신고를 해야 된다는 걸.
자, 참고로 말이에요. 부동산 양도하고 부가가치세인데, 우리 이 사업 부가가치세는 누가 납세 의무를 지느냐? 사업자가 납세 의무를 진다. 그럼 사업자가 이렇게 토지 건물을 양도하게 되면 토지는 면세고 건물은 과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가세를 내야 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파트를 아파트를 분양받았다 한번 생각을 해봐. 아파트를 분양받으면은 토지 부분은 세금을 안 내지만 건물 부분은 또 세금을 내는 거예요. 그죠? 어. 근데 국민주택 규모 이하, 국민주택 규모 이하, 그 이게 평수로 따지면 이십오 점 칠 평인가? 이 경우는 정책적으로 면세를 해줘. 예. 그래서 일반 우리 건설회사에서 우리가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토지 부분은 세금을 안 내지만 건물 부분은 부가세가 붙어 있고, 그거를 건설회사가 이게 분양받은 사람한테 징수해서 세, 세무서에 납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죠? 예, 이게 사업자의 경우에는 이처럼 건물 부분에 대해서 어, 부가세가 과세되니까 그건 주의해야 되고, 근데 일반 사업자가 아닌 일반 사람들이 주택을 사고 팔았어. 이 경우는 어떻게 해요? 이 경우도 토지는 면세고 건물은 과세야? 그렇지만, 그렇지만 일반 사람들은 말이야, 사업자가 아닌 사람들은 부가세하고 하등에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신경 안 써도 되는 거라. 지금 부가가치세는 누가? 그렇죠. 사업자가 그 재화 용역을 공급받는 자로 최종 소비자한테, 재화 용역을 공급받는 자한테 그거를 징수해서 세무서에 납부하는 거지. 사업자하고 관련이 없다. 사업자가 아니다 라고 하면 부가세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거예요.